이력에 보니까 스타트업을 창업했다가
말아먹었죠? 네. <laughs> 국내에도 유망한 스타트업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좀 더 글로벌 시장에서 마켓 경쟁력을 가진 업체로 성장하는 거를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다. 저로서는 물론 이제 변호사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한 번 더 창업을 해보고 싶은 마음.
안녕하세요. 드디어 디터뷰에서 뵙습니다. 잘생겼다. <laughs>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평양에서 10년 6개월의 변호사 생활을 마치고 올해 10월 4일부로 디라이트로 오게 된 양재석 변호사입니다.
우! 어떠세요? 와보니까.
와보니까 일단 사람들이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다들 디라이트로 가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방이, 개인적인 공간이 좀 사라지니까 다들 다른 분들은 많이 너 그렇게 따로 개인 방 없는 법무법인으로 가도 괜찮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업무하는 공간도 참 마음에 듭니다. 일단 개인 자리가 있긴 하지만 그 공유 오피스라고 하는 좀 약간 독특한 환경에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에서 집중도 있게 일할 수 있는 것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력에 보니까 스타트업을 창업했다가 <laughs> 아니, 양재석 변호사님 오시고 나서 새로운 PG가 하나 신설됐습니다.
말아먹었죠? <laughs> 네.
우주, 항공, 드론 PG가 신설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와, 이 전문가분이 오셨구나 했는데 이 분야가 신설된 배경을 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연역적으로는 제가 태평양에 있을 때부터 태평양 안에서도 사실 제가 우주라고 하는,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태평양에 있을 때 팀은 보험이고, 보험은 전통적으로 해상이랑 결합돼 있기 때문에 보험 해상팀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법무법인 조직에 따라서 약간 다르긴 하지만 태평양은 보험 해상팀이라고 하는 별개의 독립된 부서가 있었고, 그 안에서 이제 항공하고 우주와 관련된 걸 같이 이제 병행을 하는 거죠. 제가 태평양에 10년 6개월 동안 있는 동안 뭐 저는 1년차 때부터 우주라고 하는 분야를 했고, 그 10년 반 동안 그 우주 분야를 하면서 대형 로펌을 상대방으로 만나보았던 적이 아예 없습니다. 실제로는. 네.
사실 디라이트에 와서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고 계시는 좀 미래상이랄까요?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거 좀 있으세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오셨어요?
실제로는 기존에 있었던 우주 시장이라고 하면 대부분 다 대형, 그러니까 대기업이거나 실제로는 그 우주 산업의 기반이 되는 민간 업체들에 대해서 좀 더 practice 영역을 넓히는 거를 일단 1차적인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은 이 디라이트에 오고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laughs> 실질적으로 접촉을 하지는 않았지만 국내에도 유망한 스타트업들이 있거든요.
있거든요. 그 발사체 유명한 발사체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좀 더 글로벌 시장에서 마켓 경쟁력을 가진 업체로 성장하는 거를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실제로는 1차적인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이 우주라고 하니까 되게 막연한 것 같긴 해요. 이게 막 우주 여행을 할 수 있는 시기에 이게 필요한가? 법률 자문이 어디서 필요하지? 되게 안 와닿는 것 같거든요. 약간 좀 이렇게 허공에 뭔가 내가 손을 내밀어도 안 잡히는 이런 느낌?
그렇죠.
그래서 우주, 항공, 드론인데 드론은 사실 좀 이제 익숙해요.
물류 드론이나 아니면은 그런 형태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을 하는 형태로 그 영역이 있으니까요. 근데 우주라고 하는 산업이 이렇게 다른 항공이나 드론과는 또 다른 특수한 형태의 법리가 존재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또 특수한 형태로 자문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변호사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주라고 하는 영역은 거대한 굉장히 오랜 기간에 준비를 해서 단 몇 분 안에 사업의 성패가 나오는 산업이거든요. 그 단 몇 분이라는 게 발사체에다가 위성을 탑재를 해서 발사체를 이제 기립을 시키죠. lift라고 하는데 lift 한 다음에 ignition, 발사 버튼을 눌러서 점화를 시킨 다음에 lift off 해서 발사체가 발사돼서 떠나는, 그 떠나는 순간에 이 사실 사업의 성패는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4, 3, 2, 엔진 점화, 26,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떠난 다음에는 어차피 기존에 있었던 메커니즘대로 발사체는 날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발사 버튼을 눌러서 궤도 인근까지 발사체가 올라가서 이제 그 위성을 분리시켜 가지고 위성 궤도에다 이제 일종의 뭐 레이업처럼, 농구에 있어서의 레이업처럼 이제 위성을 위성 궤도 근처로 보내주면 위성이 자력으로 궤도까지 이동을 해서 궤도에 안착하는 형태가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발사부터 시작해서 위성이 궤도에 올라가서 안착할 때까지 이 순간에 엄청나게 많은 리스크에 노출이 되는 거고, 그 엄청나게 많은 리스크를 분산하기 위한 이제 국제적인 관행이 별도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사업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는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영역인 거죠.
그러면 법으로 따지면 무슨 법을 거기다 적용시켜요?
왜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발사체 상업적인 형태의 발사체 시장이 형성되지 않은 나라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기존의 나로호를 러시아와 협력을 해서 나로호를 쏘아 올렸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독자적으로 개발한 누리호를 쏘아 올렸는데, 지금 나로호든 누리호든 둘 다 사용하고 있는 건 상업위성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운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시험용 위성을 그 나로호에 탑재해가지고 쏘았기 때문에 그거는 누군가로부터 발사 용역 대금을 받고 쏘아 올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직 자체적으로 상업 위성 발사 시장이 제대로 형성돼 있지 않았고 않은 상태이고, 그렇기 때문에 규제가 그렇게 촘촘하게 돼 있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실질적으로 발사 시장을 주도하는 거는 미국 쪽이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FAA의 연방 법령 아래에서 사실 우주 발사와 관련된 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있는 법령보다는 훨씬 더 미국 쪽의 FAA 규정 관련된 부분에 조금 더 지금 익숙한 상태이고, 발사 용역 시장이라고 하는 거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게 어떤 형태로 리스크가 분배가 되고 어떤 형태로 메커니즘이 돌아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그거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굉장히 생소한, 사실은 완전 완전 생소한 분야가 되거든요.
항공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신설 분야 중에 하나니까. 항공도 어쨌든 하늘로 날아가는 거잖아요.
항공도 날아가죠. 네.
네, 이거는 기존의 법이 있지 않나요?
항공도 기존의 법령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항공기도 기본적으로 이제 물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운항이라고 하는 운항 자체를 규율하는 법이 있고, 그다음에 항공 여객 운송이라든가 물류 운송이라고 하는 그 여객이나 물류 운송 같은 그 산업을 규제하는 법령도 있고, 항공기 안전을 담보하는 형태의 안전과 관련된 법령이 있어서 그 기체와 관련된 법령이 있고, 그다음에 운항과 관련된 항법과 관련된 법령이 따로 있고, 그다음에 산업에 대해서 규율하는 법령이 따로 있거든요. 크게 보자면 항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우리나라에서도 오래됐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규제가 촘촘히 돼 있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항공은 해상이랑 비슷하게 국제관계를 규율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행기는 국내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외항선으로 해서 외국으로 뻗어서 나가기 때문에 항공과 관련된 계약상 관련된 법령은 대부분 다 국제 규약을 통해 가지고 국제 간에 일정한 합의된 내용이 있고, 그 합의된 내용을 국내법에도 그대로 그런 형태로 또 비슷한 형태로 반영돼 있긴 하거든요. 그 항공 쪽에서의 특징이라는 거는 거대 항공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제한하는 게 거기에는 특색이 있거든요. 해상도 비슷하긴 한데 한 번 사고가 발생하면 거대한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손해를 항공사가 전부 다 떠안기 어렵기 때문에 이걸 이제 법령이나 국제협약 같은 걸 통해 갖고 일정 부분 제한하는 형태로 계약법은 또 그쪽 그 해상과 항공만의 또 독특한 형태의 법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피지 신설과 관련해서 결국 보니까 뭔가 리스크를 사전에 예방하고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무조건 이제 찾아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네요.
그렇죠.
네, 양 변호사님이 또 스타트업을 한번 하셨다가 아까 표현하셨지만 말아먹은 기억이 <laughs> 있으셔가지고 기업들의 마음을 잘 알아주실 것 같아요, 왠지.
네.
어때요?
가족이죠. <clears throat> 아내도 스타트업계에 있어서 어제도 아내하고 아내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업에 관해서 사실 종종 이야기를 나누거든요. 그럼 이제 사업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노출되는 수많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 수많은 리스크가 있는데 그 리스크 중에 일부는 회사가 감당을 해야 하는 리스크가 있고, 감당하기 어렵게 큰 리스크, 예를 들자면 뭐 우주에서 발사체 발사 과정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리스크, 이런 형태는 회사가 감당하기 어려운 리스크거든요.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그러는 경우에 이제 보험으로 전가를 하기 위해서 보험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스타트업 기업들이 초창기 때는 사실은 보험의 필요성이 높지 않지만 사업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실제로는 수많은 리스크에 노출이 되거든요. 흔히 리스크라고 하면 이제 뭐 제가 그간 대리했던 사건처럼 대형 재난, 화재, 뭐 지진 이런, 아니면 뭐 폭발 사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사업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대표적인 리스크는 돈 떼이는 겁니다. 돈 못 받는 거. 그걸 다 보험으로 커버를 합니다. 실제로 보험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사업에 있어서 리스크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거고, 그 리스크를 어떤 형태로 어떤 상품으로 분산을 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제가 업무 부분에 있어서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기업과 관련돼 있는 리스크들, 매출 채권과 관련된 이행보증보험, 뭐 독립적 뱅크 개런티, 그 다음에 영업배상 책임보험, 그리고 임원, 그죠? 회사의 임원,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회사의 임원들 같은 경우에 지금 스타트업, 초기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임원분들이 손해배상 책임 소송을 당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대기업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러니까 유니콘이 돼서 어느 정도 규모가 커지면 주주대표 소송 같은 형태로 임원을 개인을 상대로 한 소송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경우에 그 소송을 이제 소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이라든가 그때 인정되는 손해배상 책임, 그러니까 본인의 중대한 과실이 없는, 고의나 중과실이 없는 경우에 본인이 이제 사업상 경영 판단으로 인해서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 경우에 그런 형태 또한 다 보험으로 커버를 해주죠. 임원배상 책임보험 같은 형태로.
그럼 만약에 제가 지금 유니콘의 임원이다 이러면은 보험을 들어야 되나요?
회사가 보험을 들어줘야죠. 임원이 개인이 드는 게 아니라 회사가 임원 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걸 들어서 임원들이 적어도 중대한 과실이 있지 않는 한 좀 자유롭게 경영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는 임원 배상 책임 보험이 가입이 의무화돼 있지는 않지만 사실 많이 권장하고, 실제로 상장기업들 대부분은 임원 배상 책임 보험에 가입되어 있죠. 처음에 대표님을 만났을 때에 기대했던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대표님 이 입사를 하기 위해서 대표님하고 몇 차례 면담을 가지고 입사를 해서 또 면담을 하면서 대표님에 대해서 가졌던 생각, 조원희 변호사님에 대해서 가졌던 생각이 좀 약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 디라이트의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입사를 한 거예요. 디라이트가 가지고 확장하고자 하는 사업 영역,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잘 결부시킬 수 있는 조직이라는 거죠. 스타트업, 기술 두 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가 스타트업이고 두 번째가 기술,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그 첫 번째 그 스타트업과 기술이라는 게 기존의 태평양에서 제가 수행했던 업무 중에 상당수 부분이랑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이라고 하는 특색 있는 부분이, 보험이라고 하는 특별한 부분, 좀 한정된 영역 안에서 일을 했지만 그 안에서도 사실은 기술, 과학과 관련된 사건들을 굉장히 많이 수행을 했던 거거든요. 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화재 관련된 대형 재난, 그리고 우주, 항공, 회상, 이 부분들이 사실은 기술적인 이해가 기반되지 않으면 사건을 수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록 문과 출신이지만 기술적인 호기심과 기술적인 이해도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관련해서 기술 과학과 관련된 사건들, 큰 사건들을 많이 수행을 했던 거고, 그 부분이 사실은 디라이트랑 엄청 잘 맞죠. 스타트업. 스타트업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술 창업 기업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법률적 표현으로 하면 스타트업은 기술 창업 기업인 거거든요. 물론 범위는 더 넓지만 핵심은 기술 창업 기업이죠. 그 기술 창업 기업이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간 변호사로서, 그 변호사가 되기 이전에 스타트업 창업 경험과 잘 맞물리는 거예요. 잘 맞물리는 게 사실 첫 번째 포인트였고, 그 포인트에 맞춰서 사실 디라이트의 구성원들이 기술과 과학의 기본적인 백그라운드가 있잖아요. 기본적인 배경이 있으니까 그게 사실 잘 맞았고, 그거의 매력을 느껴서 디라이트에 합류를 했는데, 조 변호사님하고 면담을 하면서 조 변호사님이 <laughs> 법무법인만 운영하실 생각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것도 잘 맞아요. 뭔가 사업을 확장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법무법인과 연결되어 있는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기도 하고요. 기술과 연계되어 있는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기도 하셔서 아이템이 많이 넘치시는데, 그 아이디어를 사실은 이제 스타트업 용어로 디벨롭 한다고 하죠. <laughs> 네. 그 아이디어를 뭔가 사업화 시켜서 그 사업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마음, 그런 생각들을, 그런 이야기들을 나눴거든요. 그 부분도 사실 저로서는 물론 이제 변호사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한 번 더 창업을 해보고 싶은 마음하고 되게 잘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 변호사님의 세 번째 포인트는 그런 거죠. 온보드한 지 이제 갓 얼마 지나지 않아서 꿈나무입니다. 당장 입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법인 경영에도 이것저것 잔소리하고 있고요. 제가 물론 지금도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더 이제 이 스타트업들을 위한 갓 이제 준비되어 있는 변호사로서의 자질이 길러진다라고 하면, 그러면 좀 이제 좀 새로운 산업, 새로운 사업을 변호사이면서 동시에 사업가로서 확대하고 싶은 꿈도 있습니다. 그냥 스트레스를 푼다고 하면 뭐 뛰는 게 가장 우선인 거고, 그 다음에 뭐 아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는 거, 가족이랑 와이프랑 좋은 시간 보내는 거, 그게 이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되는 거죠.
네, 부디 디라이트에서 너무 일에만 <laughs> 매몰되지 마시고 가족과의 시간도 보내시기를 바라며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칠게요. 하나, 둘, 셋.